이야, 키로급.
반갑습니다. 낚콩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문어선상낚시 영상입니다. 문어 금어기가 끝나고 첫날은 문어가 아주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예상대로 대부분 20수 이상 마릿수가 나왔고요. 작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씨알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자, 올해는 어떤 색상이 잘 되는지 질과 챔질 입문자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자, 액션은 털털털 흔들어 주셔도 되고요. 자, 바닥을 끌듯이 살짝 들었다 놨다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스테이와 챔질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유 시간을 충분히 주시고요. 챔질은 매우 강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야, 떨치 없습니까? <laughs> 와, 잠깐만. 아, 이게 지금 시즌에 나올 게 아닌데. 좀 나라, 와. 이런, 아이, 뭐고. 아이씨, 떨었다, 떨었다, 떨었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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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에, 자,
아이씨, 나와봐라고. 엉뚱이 두 개야, 금종이 마, 금종이.
이거 엉뚱이 바꿔볼까?
엉뚱이가 최고야.
아, 눈깔 빠졌네. 이거 엉뚱이 바꿔야 되겠다. 엉뚱이 좋아. 대가리 맞췄다. 이쪽에 피를 깔아. 야, 누가 떨채 좀 해줬어.
야,
에이, 모르겠다.
야, 갱
나 이거 찍으면 되니까. 우와, 대가리 봐라, 씨. <laughs> 이야.
우와, 이거야.
야, 지수 여기 한 번만, 여기 한 번만. 이야, 키로급. 됐다, 우와. 나 나이스.
으쌰! 히트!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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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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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Good shot이다, good shot.
감사, 감사.
네, 조졌어.
아씨.
851마리. 한 마리다. 이거는
1kg 넘어서네요.
1kg, 와, 1kg 200 가까이.